아이, 그게 아닙니다.
보자.
네.
지금 이거 일반식이 아니라 fx가 주어졌는데 이거부터 한번 풀어볼게.
네.
Integral fx dx는 보니까 x의 4승의 계수는 135라 그랬는데 부정적분이 나왔어요.
네.
부정적분, 그쵸? 부정적분이 나왔는데 이걸 보니까 fx는 이거 x의 12승은 정해졌어. 짱짱 그 다음부터 몰라요. 그쵸?
네.
이거에 대한 힌트가 여기 나왔는데 이거의 의미 보자. 얘를 부정적분해주면 13분의 1 x의 13승 이렇게 될 거예요. 이해 안 돼요?
네.
그 다음에 점점점 했는데 여기서 힌트가 더하기 135x의 4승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쵸?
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푸냐? 이거 미분시켜주면은 이거야. Fx dx를 미분해주면은 x로 미분해주면 어떻게 된다고? Fx가 나온다고요. 이거 미분해주면 fx 나오고 이거 미분해주면 이제 x의 12승 더하기 점점점해서 더하기 이게 앞으로 넘어와요. 4 얼마냐? 20, 40, 540x의 3승 이렇게 나오네. 그쵸?
와,
앞에 거 넘어와서 하나 줄이니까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치? 됐어요?
됐어요.
아, 그러면 힌트가 이거구나.
네.
Fx의 x의 3승의 계수가 뭐라고? 540이라고. 여기서 풀어버릴게. 일반항 잡아버리면 어떻게 되냐? 6cn x의 제곱의 n승. 이거 그대로 가고 뒤에 거 x의 a승의 6-n승. 이해돼 안 돼?
네.
딴 데 보고 있어.
아니에요. <laughs>
6cn은 x의 2에 x의 제곱의 n승. 그 다음에 7 아니에요, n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아까 풀었죠?
네.
a의 6-n승 곱하기 x의 역수 취하니까 n-6 이렇게 된다고. 이거는 2n이 되겠죠? 이렇게 2n, 그치? x의 2n. 그러면 이거 둘이는 곱하기 관계니까 합이다.
네.
6cn x의 3n-6 a의 6-n 이렇게 되겠죠?
네.
이해될까 안 될까요?
네.
근데 x의 몇 승이 나와버렸어요? 3승의 계수가 나와버렸다고요. 따라서 여기다 얼마를 집어넣으면 된다고? x에다가 이게 3승이 되려면 n은 3 이렇게 집어넣어 버리면 돼. 그치? 6c3 x의 3승 a의 3승 이게 얼마라고요? 540 x의 3승. X의 3승 없어지니까 540 6c3 곱하기 a의 3승이 540이다. 그럼 6c3이 얼마냐? 6, 5, 4. 6 나누니까 20이 되네. 약분시켜주니까 27. 아, a의 3승은 27. 이 수가 나오는 것은 3차기 때문에 실수 하나밖에 없어요. 3, 3, 3 곱하면 27. 그래서 정답이 3의 3승 이렇게 해서 a는 3이 나올 것이에요. 이해가 될까요? 고생하셨어요.